이번엔 임진왜란에 참전한 최초의 흑인 병사를 찾아갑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오월 이십육일 선조 임금은 명나라 장수 팽신구를 위해 위로의 술자리를 베풀고 이곳에서 처음으로 흑인 병사를 만납니다. 이들은 지금의 포르투갈인 파랑국 사람이며 바다 셋을 건너 십오 마일이나 가야 되는 먼 곳에서 왔다고 소개합니다. 당시 흑인 병사들은 해귀, 즉 바다 귀신으로 불렸는데 이들에 대한 묘사가 매우 상세하고 재밌습니다.
당시 조선인이 보기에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기록엔 흑인 병사의 눈동자가 노랗고 얼굴빛과 온몸이 모두 검다고 묘사했습니다. 턱수염과 머리카락은 곱슬이고 검은 양모처럼 짧게 고부라졌고 이마는 대머리인데 머리 위에 한 필이나 되는 비단을 복숭아 모양으로 올려놓았다고 전합니다.
어, 터번을 두른 듯한 흑인 병사 모습이 그려지네요.
천오백구십구 년 이월 칠 년간의 전쟁이 끝나고 당시 명나라 장수 형개가 조선의 명나라 군대의 철군 모습을 그려줄 것을 요청하자 궁궐화원이 그린 그림입니다.
자, 연회 장면이 한창인데요. 이 많은 명나라 병사들 속 어딘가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는 거죠? 어, 혹시 여기 이 수레 위에 진한 피부의 병사들이 조선 최초의 흑인 병사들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 위에 해귀라 적혀 있죠. 당시 조선인들이 해귀 네 명의 피부가 오칠을 한 듯 검고 머리는 황적색 융단처럼 곱게 흩어져 있다고 묘사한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네, 이것을 마지막으로 실록에 더 이상 이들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아마도 천오백구십구 년 이월 그림을 그렸던 이날을 끝으로 명나라 군대와 함께 돌아갔으리라 추측이 됩니다.